자, 아유, 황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좋은 오후네요.
오늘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용접 게이지 그 측정하는 요령 좀 교수님한테 배우러 왔습니다.
예.
예, 천천히 잘 알려주세요. 현재 지금 예, 예, 예.
요 게이지는 캠브리지 게이지인데 유니버설하게 다용도로 여러 가지 것을 측정할 수 있는데, 먼저 가장 기본적인 게 그 용접
음흠.
베벨 각도가, 개선 각도가 어떻게 됐냐 할 때인데, 요게 먼저 90도, 우리가 알고 있는 90도부터 해보면은 우리 기준점에 이 두 군데를 터치시키고 난 다음에 잘 보면은 자, 요런 상태가 베벨이 없는, 눈금을 보면 0이 되죠. 베벨이 전혀 안 돼 있는 상태다.
네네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베벨이 되지면 점점 점점
음,
치수가, 각도가, 이게 각도입니다.
음. 그러죠. 예.
요게 이제 30도란 얘기가 되겠죠.
점점 올라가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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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실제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요게 어림짐작으로 했을 때에 딱 보면은 한 40도에서 45도 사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한번 봅시다. 예? 어느 정도 되는지. 통박으로 봤을 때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통박 갖고 되지는 않죠.
네, 예, 예.
계측기로 위해서 하게 되면은 여기 눈금을 읽으면 되는데 아마 여기가 40이고 여기가 50이니까 그 사이니까 45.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네요. 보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정답이 이미 나와 있었네요.
예, 베벨각이 45도라는 얘기네.
이게 베벨각이 45도짜리다.
예, 예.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예, 이러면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베벨 각도.
예, 예, 예.
여기서 1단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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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예. 그 다음, 뭐 또 어떤 거?
네, 그 다음 단계로 해야 될 게 뭐가 궁금합니까?
음. 아니, 뭐, 베벨각 했으니까, 아까 뭐, 예, 예, 예,
용접을 일단 했다. 용접을 하고 났는데 판을 두 개를 연결했는데 이게 똑바로 있어야 될 건데 서로 잘 안 맞을 수도 있죠.
예, 예. 음,
그랬을 때 이거 갖고 이 점이 일직선이 잘 돼 있는가를 볼 때에 하는 게 방법이, 예, 그렇죠.
예. 온라인이 잘 돼 있는지, 예,
여기 봤을 때에 신기한 게 때로 나옵니다. 이 점, 이 점, 이 점이 전체가 다 터치가 되고 있을 때에 평탄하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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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이럴 때 이 숫자가 0이죠.
예, 예, 예.
여기 0을 가리키고 있죠.
예, 예.
그러면은 여기서 이 판과 이 판이 적절히 맞춰 있는가를 보려면은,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뭐 수평이 잘 맞았는지, 예, 예, 예.
예, 이렇게 됐을 때에 잘 맞았군요.
아하.
여기도 0 딱 붙였네요. 0으로.
음.
그러니까 아주 작업을 잘 해놨군요. 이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으로 눈에 보이는 게 뭡니까? 용접을 했으면은 Undercut을 보기에는 이게 용접을 너무 잘해가지고 undercut이 없습니다.
아, undercut 볼까요, 교수님? 네. 네, 그냥 있다라고 하시고. <laughs> 아, 예, 있다라고 하시고, 이제.
여기가 undercut이 있다면은 여기로 봤을 때 얼마만큼 들어갔는가,
예, 예. 예.
이렇게 봤을 때 예를 쭉 들어가 있다.
예. 예.
끝나면 이 부분이 이렇게 눈금이 마이너스쪽으로 가겠죠.
아, 눈금이 이제.
0에서.
예, 예, 예.
그럼 이게 2mm짜리 undercut이 있다. 이 정도 나오면은 다시 보수 용접해야 됩니다.
아, 예, 예. 아, 2mm 정도면 그 용접부하고 모재 사이가 푹 파여 있는 거.
2mm 정도면은. 예. 그리고 또 뭐, 그 다음에 용접사한테도 혼내야 됩니다.
아, undercut. 예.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용접 덧살이 얼마만큼 올라와 있느냐.
<laughs> 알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낮아도 안 되거든요.
예, 예. 덧살, 예.
이것도 측정할 때에 아까 얼라인 볼 때처럼 전체적으로 맞아 있다.
예, 예. 예. 예.
여기서
아.
자, 이렇게 보면 올라와 있는 부분이죠, 여기가.
예, 예, 예.
그랬을 때 눈금이 이게 2mm가 올라와 있군요.
예. 아, 예, 예, 예.
이 정도면 아름다운 용접 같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그 용접 reinforcement의 이제 높이죠.
예. 예, 예, 예.
크라운이라고 그러죠. 크라운. 크라운 높이.
예, 예, 예. 크라운 높이. 예.
여기까지 네, 됐고.
예, 요게, 예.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게 뭐 있습니까?
저쪽에 저 T형 필렛 용접부 한번 보시죠.
아, T형.
예. P형, 예, T형.
T형은 우리가 측정해서 상당히 난해한 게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T형이.
T형 보시죠. 예.
자, T형을 한번 봅시다. T형에 관해서는 좀 시험편이
음, 음,
좀 상당히 러프한데 그래도 용접은 정말로 잘 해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T형에서는 먼저 중요한 게 요게 목 두께거든요.
예, 예.
요게 목 두께를 어떻게 잴 거냐.
예, 목 두께 한번 해보시죠. 예.
예, 목 두께를 재는 거는
예.
이거를 이렇게 쏘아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쏘아가지고 고정을 시키고, 뭐 조수가 있으면 읽어보라고 하면 되는데, 조수까지 두고 해갖고는 안 되니까, 이걸 보면은 여기가 보면은 10이니까 5, 9, 8, 7, 6,
예, 예. 예, 한번 뒤집어, 예. 뒤집어서 한번 해보시죠. 예. 어.
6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 정도면.
아, 예, 예. 그럼 목 두께가 6mm다.
역으로 해서 얘가 10이니까 목 두께가 6mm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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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거는 다른 방법이 없죠. 이렇게 아니고는 잴 수가 없죠.
예, 예, 목 두께. 그 다음에 이제 필렛의 높이 한번.
목 두께. 각장이라고 보통 그러죠.
예, 각장, 예.
각장. 그게 이제 여기서 여기가 얼마냐.
예, 예,
자로 절대 잴 수 없습니다. 이거는.
예, 예.
절대 잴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재는데,
음, 음.
자, 잘 보십시오.
네.
이쪽 기준선에 맞아 있고, 요게 내려옵니다.
예, 예.
이게 내려와서
예.
내려오는데, 자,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예, 예.
이랬을 때에 얼마가 올라와 있느냐.
예.
이게 0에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여기까지입니다.
아, 예, 예.
그러면 12.5가 되겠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요 아래서부터 여기까지가 12.5란 얘기입니다.
아, 각장이 12.5mm다.
예, 예, 그렇죠.
이런 얘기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재면 되겠죠. 이쪽으로 대놓고. 근데 좀 어렵긴 어렵죠, 지금.
아, 예, 예, 예.
이게 시험편이 좀 길쭉길쭉 하면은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는데, 그렇죠.
예, 하여튼, 예. 예, 제기가 편한데. 시편이 지금, 예, 맞아.
예.
시험편이다 보니까 좁지요.
그 다음에,
그러면서 여기 게이지가 다른 게 또 있네요. 보니까.
예, 그렇죠. 좀 이제 이거는 이제 종합적인 건데, 필렛 용접 전용으로 된 게이지가 또 따로 있죠.
다른, 예. 예. 또 게이지가, 예, 따로 있습니다.
누가 가져갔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여기.
아, 여기 있군요.
아, 예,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이거는 그 중에서 먼저 우리가 가장
예. 이것도 목두께.
목두께 재는 것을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아, 이게 90도가 잘 안 됐군요. 이게 문제가 있군요, 사실은. 자, 요거를 집어넣어 주면은 이 부분이 깁니다. 이 부분. 그래가지고 여기서 눈금을 읽어보면은 여기서 얼마입니까? 요게 8.8 정도 되네요. 9는 좀 안 되고. 그렇죠. 아까는 얼마 나왔죠?
글쎄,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예.
조사하면 다 나오니까. 그러는데 위치별로 좀 다르긴 다르지만 아까도 막 7에서 8 정도 나왔을 겁니다.
그러겠죠. 예, 그 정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뭐가 있었습니까?
요게 이제 그거 했고, 마찬가지로, 뭐 이것도 뭐, 다양하게,
높이. 여기서 높이를 또 재야겠죠. 아까 얼마 됐었죠?
아까 각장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각장.
답을 알고 있으면 답을 좀 얘기해 보죠, 뭐.
아니, 답은 <laughs> 모릅니다.
답 모릅니까?
예.
<laughs> 예, 요게 좀 아리까리합니다.
<laughs> 아,
자, 기준선이 이거 한쪽 뿐입니다.
음, 음,
여기다 놓고 요 뾰족한 놈을 이렇게, 뾰족한 놈은 무섭죠?
음, 음,
이렇게 됐을 때에, 예, 나오면은 여기에 0에서부터 해가지고 여기에 12.5 이 정도 되죠.
뭐, 아까 뭐 2.5 얼마인가. 예, 예. 아, 예, 예. 아, 예, 예.
금방 얼마였죠?
12.5?
예.
예, 예, 예.
이걸로는 얼마였습니까? 이걸로는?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을 금방 뒤돌아서만 잃어버립니다.
<laughs> 예, 다시 봅시다. 그러면 요놈을 했을 때에는
예, 예. 아까 요게 12점. 예, 예. 이거 뭐,
그냥 12.5에다 맞추면 되죠, 뭐.
<laughs> 예, 예.
<laughs> 12.5 딱 됐네요.
아, 딱, 예, 딱 맞네요.
그죠?
그럼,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용접은 일단 잘했네요.
뭐, 예, 예.
어디를 재고 어느 걸로 재도 똑같이 나오겠네요.
똑같다. 기계도 좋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까 또 이 작은 요놈 가지고 그것도 뭐,
베벨도 잴 수 있는데, 예, 예.
베벨도 재고, 그것도, 요 기구도.
이것도 뭐 재보면 잴 수 있습니다. 이게.
베벨 각도도 재고, 뭐, 크라운의 높이도 잴 수가 있고, 또 뭐 어떤 보니까 저 이 텀 간극도 그게 간극도 잴 수가 있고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네요 보니까.
이것도, 예, 그렇죠. 간격도. 이거 보면은
그럼 마지막으로 교수님 아까 이제 예, 예.
요게, 여기 보면은 여기 어디까지 들어가느냐 이 얘기입니다.
예, 그렇죠.
여기. 여기 들어가면 2mm 그 간격이.
예, 텀 하나가 예.
예, 여기까지 들어가면은 이게 1, 2, 3, 4, 5, 6, 7mm 푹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 텀, 간극,
이게 이제 뭐냐면 용접할 때에 루트 간격, 루트 간격이죠.
루트 간격을 잴 때 사용한다 그런 얘기죠.
간격을 잴 때에 쓰는 것들. 예, 그렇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이거 이놈도 베벨각 한번 재보실래요? 예.
베벨각 어려운 걸 꼭 시키시네 다시.
예, 예, 요 놈이죠. 뭐, 요 베벨각 재는 거.
각도는
돌려서, 아이고, 이게 너무 샤프해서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 부분이 각도거든요. 일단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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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자, 요것도,
요렇게 보면은
예.
답을 일단 알고 있죠.
또 아까 45도.
45.
<laughs> 그거 기억납니다.
<laughs> 야, 45 딱 맞네요.
그건, 예.
이렇게.
아, 딱, 딱, 아유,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얼마죠?
예.
그러면 135도죠, 사실은.
예, 예.
여기서 봤을 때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여기 이 각도죠, 이 각도.
예.
이 각도를 잰 거죠, 이 각도를.
아, 예, 그렇죠. 그 아까, 그렇지요, 그렇지요.
이 각도가 45도란 얘기가 되겠죠, 이게.
맞습니다. 밑에. 예, 처음에 아까 세팅하실 때 90도 봤을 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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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각도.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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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오케이. 아, 좋다.
자, 교수님, 뭐, 이거 하시느라고 바쁘신데 감사드립니다.
예, 예, 그렇죠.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실 뭐 말씀 있으세요?
뭐 시원한 물이 어디 있습니까?
아, 교수님이 또 뭐 얼굴 나오기가 꺼려 하시니까 얼굴은 안 나오고 손만.
물이라도 한잔 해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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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현상 수배된 게 있으니까.
아,
<laughs> 아, 저기 있었구나 하면 어떨 겁니까?
<laughs> 어쨌든 손만 열심히 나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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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하여튼 오늘 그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너무 오버한.